민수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샬롬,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으로 인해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며 또한 성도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이 성도라는 이름을 한자 그대로 풀이해 본다면 거룩한 무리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것은 세상과는 구별된 무리가 바로 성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이 성도라는 이름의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에서 나실인으로도 우리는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 직접 언급하고 있는 나실인은 3명이 있습니다. 사무엘과 삼손, 세례요한, 이렇게 3명인데요. 이 나실인은 부모에 의해서나 아니면 자신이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 살아가기로 서원함으로써 나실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나실인의 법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나실인의 히브리어 나지르는 구별하다, 드리다 라는 뜻을 지닌 나자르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유래된 것으로서 구별된 자, 하나님께 드려진 자, 죄에서 떠나 성별되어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나실인은 일평생을 혹은 특별한 헌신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세상과 단절하고 스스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나실인이 지켜야 할 세 가지의 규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규례는 무엇이며 또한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나실인이 지켜야 할 규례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포도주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고 또한 포도즙이나 생포도, 건포도를 마시거나 먹지 말며 또한 자신을 구별하여 나실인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의 소산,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 것을 하나님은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술뿐 아니라 포도와 관련된 모든 것에 제약을 두는 것으로서 포도주가 원기회복을 위해 하나님 앞에 전제를 드릴 때 사용되기도 하였지만 때로는 이 포도주와 독주가 육체적인 쾌락이나 또한 세상적인 사치로 인하여 사용되어지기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곳곳에서 이러한 것들이 또한 잘 드러나 있기도 한데요. 이는 술로 말미암아 감정과 이성을 자극하거나 마비시킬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도 못하게 만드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이뿐 아니라 포도즙을 발효하여 만든 음료, 포도즙, 심지어는 생포도나 건포도, 포도나무의 소산까지도 금하신 것은 포도주를 연상시키게 할 수 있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완전히 금하시고 제거시키기 위하여서 이것을 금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믿음의 삶은 세상 가운데 절제와 인내가 필요한 것으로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요소는 삶에서 제거하되 그 모양이라도 온전히 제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의 나실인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별된 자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나실인이 지켜야 할 규례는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라고 하신 명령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삭도의 히브리어 타아르는 머리카락이나 수염을 깎는 데 사용되는 면도칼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라는 것은 나실인으로서 서원하여 살아가는 날 동안 그의 머리 위에 면도칼이 절대 지나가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머리는 히브리어로 로쉬라고 하는 이 단어인데 이것은 우두머리, 으뜸, 근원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자신의 근원이 되는 것을 자신의 마음대로가 아닌 하나님께만 온전히 맡기는 이것과 또한 아울러 하나님의 주권적인 간섭과 능력이 그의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살아가겠다는 온전한 순종과 헌신의 표현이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믿음의 삶도 창조주 되시며 주관자 되시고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야 할 것이며 또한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헌신하는 이러한 삶이 되어짐으로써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렇게 나실인으로 지켜야 할 하나님의 규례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6절과 7절 말씀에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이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이며 심판, 정죄이고 심판과 저주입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정죄, 심판과 저주가 모든 인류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인하여 죽음의 결과물이 되는 이 시체도 부정한 것으로 여겨지게 된 것이죠. 시체와 접촉했다라는 것은 죄와 접촉했다라고 하는 이 상징적인 의미가 되는 것인데, 접촉뿐만 아니라 접근하는 것까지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나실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죄를 짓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죄의 근처도 가지 아니할 만큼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유대 전승에서 나실인으로 헌신하는 구별 기간은 최소 30일 이상이어야 하며, 이 나실인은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 살아야 한다라고 기록되어 내려져 오고 있습니다. 서원함으로 자신의 삶 전체를 세상과 철저히 구별하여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성도라는 이름만 있지 과연 우리의 삶이 세상과 구별됨으로 하나님께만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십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구별된 자로서의 하나님만을 영광 돌리는 삶이 다 되시기를, 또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일평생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나실인으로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구별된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인지, 무엇으로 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삶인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세상의 죄의 유혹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과감하게 결단함으로 죄의 유혹을 끊고 인내함과 절제함 속에 오직 하나님께만 철저히 드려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우리의 힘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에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세상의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모든 영광 하나님 홀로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